안녕하세요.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실 공간은 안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크기의 메인룸입니다. 방 안에는 3종 가구를 배치하셔도 충분한 크기의 방입니다. 거실은 4인 가족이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크기이며 야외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 활용하기 정말 좋은 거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따뜻한 느낌을 주네요. 주방은 분리형 느낌으로 더욱 쾌적하게 요리하실 수 있고 기역자형 주방과 다용도실이 함께 있어 더욱 넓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층 첫 번째 방입니다. 2종 가구가 들어가는 넓은 크기이며 방 안에 에어컨과 창문이 함께 있습니다. 복층 작은 방에도 창문과 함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은 방입니다. 복층 화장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야외 테라스 또한 넓은 크기로 사용하시기 좋은 테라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